자, 여러분 hi입니다. 오늘은 단어 두 번째 시간 단어의 형성과 관련된 내용을 이야기할게요. 단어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근과 접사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많은 친구들이 알고 있는 개념일 거라고 생각해요. 어근은 실질적 의미를 갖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접사는 그 어근에 붙어가지고 어근의 의미를 제한해주거나 의미를 더해주는 거. 그래서 접사는 혼자 쓰일 수가 없어요. 혼자 쓰일 수 있는 놈은 항상 어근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문법은 항상 예, 사례를 같이 생각해 놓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근, 접사의 의미도 물론 알아야겠지만 의미에서 끝나지 말고 그래서 얘가 어근이다, 얘가 접사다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문제 보면 이제 알겠죠? 자, 기침을 하다. 이 기침은 더 이상 나눠져, 안 나눠져? 안 나눠지는 하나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놈이 어근이에요. 실질적 의미를 그 자체가 갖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 앞에 헛이라는 단어, 헛이라는 요소가 붙었어요. 그러면은 얘는 둘로 나눠지지요. 둘로 나눠지는 이런 요소들을 복합어라고 합니다. 자, 근데 복합어인 경우에 얘가 이제 어근이고 아까 이야기한 대로 이제 헛 같은 놈은 혼자 쓰일 수 있는지 없는지를 생각해야 돼. 헛이 혼자 쓰일 수 있어, 없어? 없지요. 헛, 너 뭐하니? 헛, 너 뭐하니라는 질문은 별로 안 좋은데. 아무튼 헛소리, 헛소문, 헛일 항상 뒤에 뭔가가 오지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어근에 붙어가지고 그 의미를 한정시켜주거나 구체화시키는 게 접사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접사와 어근으로 이루어진 단어를 파생어라고 부르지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 대충 알고 있는 걸 거고요. 이거랑 여러분들이 이제 구분을 해야 되는 것이 이제 어근과 어미, 요거 두 개랑 이제 헷갈릴 때가 많아요. 어간과 어미하고 어근과 접사하고. 어간이랑 붙는 놈은 어미고요. 어근이랑 붙는 놈은 접사입니다. 근데 어근은 혼자서도 쓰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접사가 붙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어간은 항상 어미가 붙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불완전한 상태예요. 어근과 어미는 동사, 형용사 활용해서 나온 얘기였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 먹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먹다의 어간이 뭐예요? 그렇지, 먹이지요. 자, 그런데 이 어간에 이라는 접사가 붙으면은 먹이가 됩니다. 자, 이때 먹은 동사 어간이 어근으로 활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동사 어간인 어근 먹에 이라는 접사가 붙은 겁니다. 이는 그 대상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먹는 대상이 먹인 거죠.
자, 그런데 이는 혼자 못 쓰이죠. 이 이는 이빨 할 때 이가 아니죠. 의미가 달라요. 대상을 의미하는 접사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파생어. 자, 그런데 깨뜨리다 같은 단어를 생각해보자. 자, 깨뜨리다는 어간이 어디까지라고 했어요? 그렇지, 깨뜨리까지가 어간이라고 했지요. 자, 그런데 이게 더 이상 안 나눠지는 건 아니야. 이게 어떻게 또 나눠져? 그렇지, 깨랑 뜨리로 나눠지지요. 자, 깨랑 뜨리 중에서 혼자서 쓰일 수 있는 중심 의미를 갖고 있는 부분은 어디예요? 그렇지, 깨지요. 그래서 이 깨 부분이 어근이 됩니다. 그 다음에 뜨리는 거기에다가 의미를 더해주지요. 깨다랑 깨뜨리다 생각해봐. 약간의 의미 차이가 있는데 기본 의미는 비슷하죠. 그래서 깨뜨리다는 강조의 의미를 더해줍니다. 그래서 그러한 접사. 자, 그래서 깨뜨리라는 어간이 깨라는 어근과 뜨리라는 접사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단어는 단일어야, 합성어야, 파생어야? 그렇지, 얘는 파생어인 겁니다. 나눠지는 복합어인 거예요. 자, 요렇게 하나의 어간이 뭘로 이루어져 있는지, 하나의 어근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어근과 접사로 이루어져 있는지, 어근과 어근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이렇게 다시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어미는 그 뒤에 있는 다 이게 되는 겁니다. 이거 이제 어미. 마찬가지로 하나만 더 봅시다. 팔에서 생각해 봅시다. 어간하고 어미를 구분해봐. 어간은 뭐예요? 그렇지, 다로 바꿔보라 그랬죠. 파라타. 파랏까지가 어간이지요. 거기 뒤에 뭐가 붙은 거예요? 어서가 붙은 거지요. 자, 그런데 얘가 어간하고 어미의 모양이 바뀌었지요. 어간 어미가 결합하면서. 자, 그래서 이런 놈은 무슨 활용? 그렇지, 불규칙 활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놈을 놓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파랏이라는 단어는 근, 더 이상 나눠지는 어근이에요. 하나의 어근이에요. 그렇지, 하나의 어근이에요. 접사랑 붙었거나 다른 어근이랑 붙은 게 아니죠. 그래서 얘는 하나의 어근이다. 그래서 팔에서라는 단어는 파랗다든 팔에서든 다 같은 단어지요. 이건 활용된 거니까요. 그래서 얘는 단일어다. 자, 그런데 세파라타라는 단어를 생각해 봅시다. 세팔에서가 된다면은 세파랏까지가 어간이지요. 자, 그런데 이제 얘는 이렇게 세파랏까지가 어간인데 얘가 나눠져 버리지. 아까랑 팔에서랑 다르게. 자, 어떻게 나눠져? 그렇지. 세에서 나눠지지요. 자, 그래서 세가 이제 접사, 파랏이 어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접사와 어근으로 이루어진 파생어입니다. 이 파생어가 어간 부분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명사나 부사나 관형사 같은 거 할 때는 그렇게 안 헷갈리는데 동사나 형용사, 용언의 단어 형성을 찾으면 좀 이제 어려워해요. 그런데 어미를 떼고 어간만 생각해야 된다. 단어의 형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는 이제 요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이 정도면 뭐 우리 조밥이죠. 단어는 단일어랑 복합어로 나뉘고, 그 다음에 복합어는 다시 합성어랑 파생어로 나뉜다. 합성어는 뭐가 뭐랑 더해진 거? 그렇지. 어근과 어근이 더해진 거. 파생어는 뭐랑 뭐가 더해진 거? 그렇죠. 어근과 접사가 더해진 거. 단일어는 뭐가 더해지는 거 없이 더 이상 나눠지지 않는 거죠. 그런데 접사는 혼자서 단어가 될 수 없다 그랬지. 어근에 붙어서 쓰인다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단일어는 당연히 항상 어근 혼자만 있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더 이상 안 나눠진다. 이건 단일어인 거예요. 목 아프네. 자, 이거는 안 어려워요. 그런데 그 밑에 이제 합성어의 경우, 합성어의 경우는 통사적 합성어랑 비통사적 합성어 둘로 나뉩니다. 이게 여러분이 좀 어려워하는 부분이고요. 파생어의 경우에는 접두 파생어와 접미 파생어로 나뉩니다. 얘는 굉장히 쉽죠. 접미 파생어는 어근이 먼저 붙고 뒤에 접사가 붙는 단어, 접두 파생어는 접사가 먼저 붙고 뒤에 어근이 붙는 단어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위치만 파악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쉬운데 합성어가 좀 어려워요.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하고 갈게요. 자, 통사적 합성어는 이건 외워야 돼. 국어의 일반적인 문장 구성 방식에 들어맞는 단어 형성 방식을 지닌 합성어입니다. 자, 국어의 일반적인 문장 구성 방식을 통사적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통사적 합성어라고 부르고요. 자, 그다음 비통사적 합성어는 국어의 일반적인 문장 구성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결합돼서 만들어진 합성어를 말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은 뭐가 국어의 일반적인 구성 방식인지를 몰라. 그러니까 이거 당연히 어려워요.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몇 가지만 보고 가겠습니다. 되게 많이 있는데 가장 문제를 많이 다뤄지는 거는 이 정도예요. 체언과 체언. 그러니까 문장에서 체언하고 체언이 중간에 뭐 없이 그냥 결합해서 만나는지 생각을 해봐요. 예를 들어서 나의 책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러면은 나라는 체언하고 책이라는 체언 사이에 의라는 관형격 조사가 들어간 거죠. 이렇게 쓸 때도 있는데 하늘과 나라를 합치면은 하늘의 나라라고 꼭 의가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니죠. 자, 이렇게 체언과 체언이 결합할 때 의를 넣는 것도 일반적인 구성 방식이지만 의를 안 넣는 것도 일반적인 구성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체언과 체언의 결합, 관형격 조사 없이 직접 결합, 일반적인 문장 구성 방식이다.
자, 그 다음에 관형어 뒤에 체언이 붙는 거 당연히 일반적인 구성 방식이지요. 빠른 날에는 매달 1일에 시작했고, 뭐 느린 날에는 매달 12일에 시작했다. 뭐 이런 식으로. 자, 빠른 관형어야. 뭘 꾸며줘? 날이라는 명사를 꾸며주지요. 그래서 관형어와 체언의 구성이 아주 일반적인 구성인데요. 자, 그 중에서 용언의 관형사형, 동사, 형용사가 쓰이는데 그게 관형사형 전성어미에 붙어서 관형사형 전성어미에 붙어가지고 어떤 용언이 사용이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뒤에 체언이 더해지는 겁니다. 아, 빠른 날 같은 경우 그렇잖아요. 빠르다의 니은이라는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빠르를 관형사처럼 사용할 수 있게, 관형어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날을 꾸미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경우에는 체언과 체언이 결합한 거고, 두 번째 경우에 용언과 체언이 결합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우에는 용언과 용언이 결합할 수도 있죠. 먹다와 가다, 먹고 갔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이때는 이 용언의 연결형이 쓰입니다. 아, 방금 이야기한 거 여기서 다 먹고 갔다, 깨끗이 먹고 갔다 하면은 먹 갔다 이렇게 하지 않죠. 고라는 연결 어미를 넣어줍니다. 이게 용언과 용언이 결합할 때 국어의 일반적인 문장 구성 방식이에요. 자, 얘네들은 문장 구성 방식입니다. 그런데 단어가 형성될 때도 이 방식을 취하면은 이게 통사적 합성어, 이 방식을 취하지 않으면은 비통사적 합성어인 거예요. 특히 두 번째와 세 번째 예들이 비통사적 합성어의 예로 문제에 많이 등장합니다. 용언은 체언이랑 결합할 때에는 관형사형으로 바뀌어야 되고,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있어야 되고, 용언이랑 결합할 때는 연결어미가 있어야 돼요. 연결형이어야 되니까. 근데 그것들이 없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문장 단어를 몇 개 보겠습니다. 팥죽이란 단어 생각해보자. 자, 팥죽은 나눠져 안 나눠져? 일단 그거 먼저 생각해야 돼. 단어 형성 문제가 나오면은요. 그렇지, 나눠지죠. 팥하고 죽으로요. 그러니까 얘는 단일어야 복합어야? 복합어지요. 자, 복합어 중에서 팥 혼자 쓰일 수 있는 의미가 있는 부분이죠. 죽 마찬가지지요. 그래서 얘는 합성어예요, 파생어예요? 그렇지, 얘는 합성어예요. 자, 그럼 합성어인데 통사냐 비통사냐? 팥하고 죽의 품사를 각각 생각해봐. 팥은 품사가 뭐예요? 그렇지, 명사입니다. 죽은 품사가 뭐예요? 그렇죠, 명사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명사랑 명사가 직접 결합했어요. 중간에 뭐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도 돼? 그렇지, 이렇게 안 들어가도 되지요. 그래서 얘는 통사적 합성어인 겁니다. 아.
자, 이렇게 그 단어가 통사인지 비통사인지 요거를 분석해가지고 그 과정과 같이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한 개 단어 더 생각해 봅시다. 예를 들어서 뛰어놀다, 뛰놀다 두 개 같이 보겠어요. 자, 둘 다 뭐랑 뭐가 결합한 거예요? 그렇지요. 뛰다랑 놀다가 결합한 거죠. 그런데 뛰어놀다의 경우는 중간에 뭐가 들어간 거야? 그렇지, 어가 들어간 거죠. 그런데 뛰놀다의 경우는 뭐가? 어가 안 들어간 거죠. 이게 뛰하고 놀이 직접 결합한 거죠. 자, 그래서 하나는 통사고 하나는 비통사야. 뭐가 통사일까? 그렇지. 위에 게 통사, 밑에 게 비통사입니다. 자, 보시면은 아까 용언과 용언이 연결될 때는 중간에 뭐가 필요하다 그랬어? 연결 어미가 필요하다 그랬지요. 연결 어미 뭐? 뛰어놀다의 경우에는 그렇지. 어가 연결 어미인 거예요. 그래서 뛰라는 어간하고 놀이라는 어간을 국어의 일반적인 문장에서는 직접 잇지 않습니다. 연결 어미를 넣어주는 거죠. 먹고 싶다, 먹다와 싶다 사이에 고가 들어가는 것처럼요. 마찬가지로 이 밑에도 똑같이 뛰랑 놀이라는 어간을 결합을 했는데 중간에 뭐 있어 없어? 없어요. 이렇게 얘는 일반적인 국어의 문장 구성 방식에서 어긋나 있는 비통사적 합성어입니다. 예문 하나만 더 봅시다. 접칼. 그 맥가이버 칼 같은 거 있죠? 촥 접혔다가 촥 펴지는 거, 그런 거 접칼이라 해요. 자, 접칼은 뭐랑 뭐가 더해진 거예요? 단일어는 아니잖아. 그렇지. 접어지는 칼이라 그랬으니까 접에다가 동사 어간에다가 칼이 붙은 거지요. 자, 용언이랑 체언이랑 이 연결될 때는 항상 중간에 뭐가 들어가? 그렇지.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들어가야 돼. 예, 용언의 관형사형. 그런데 용언이랑 체언이랑 접이랑 칼이랑 연결하면서 지금 중간에 뭐가 있어 없어? 그렇지. 관형사형 연결어미가 없는 거지요. 얘는 통사, 비통사. 그렇지. 비통사적 합성어 되겠습니다. 자, 약간 느낌 와요? 자, 밑에 거 그러면은 해결하고 봅시다. 자, 이거 그냥 이렇네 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잘 생각해. 예를 들어서 손수건 보면은 손, 수건 나눠지지요. 그러니까 단일어 아니고 합성어죠. 복합어죠. 복합어 중에서 예, 어근이야 접사야. 그렇지. 손 혼자 쓰이죠. 어근이지요. 수건, 어근, 접사. 그렇지. 혼자 쓰이죠. 어근이지요. 어근이랑 어근이 결합했으니까 합성어, 파생어. 그렇지. 합성어지요. 합성어 중에서도 뭐 통사야, 비통사야. 그렇지. 명사랑 명사, 체언과 체언이 직접 결합했으니까 얘는 통사적 합성어입니다. 자, 이렇게 합성어면은 통사인지 비통사인지까지, 파생어면은 접두인지 접미인지까지, 그 다음에 그 과정들도 생각해가지고 옆에다가 적어보세요. 하고 오세요. 시작.
자, 그래서 이거 뭐 풀고 그 다음에 저기 수능 완성 문제풀이 아니다. 이거 풀고 끝내자. 수능 완성 문제풀이 다음에 하고. 이게 좀 문제가 많네. 자, 다음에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하늘 나눠줘? 아니죠. 단일어입니다. 논밭 나눠줘? 그렇지. 나눠집니다. 똑같이 손수건이랑 똑같지요. 얘도 어근, 얘도 어근. 체언이랑 체언이 직접 결합했으니까 통사적 합성어. 자, 짓누르다. 이렇게 동사, 형용사는 다 빼고 앞에 어간만 보라고 했어요. 나눠져, 안 나눠져? 나눠지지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누르가 어근이고 짓은 접사지요. 접사가 앞에 있기 때문에 접, 두, 파생어. 자, 그 다음에 풋사랑 나눠져, 안 나눠져? 그렇지, 나눠지지요. 자, 풋이 사랑을 꾸며주는 접사지요. 그래서 풋 고추, 뭐 풋 어쩌고 이렇게 쓰이는 말이죠. 그래서 얘는 마찬가지로 접두 파생, 접사가 앞에 있으니까. 여러분, 그런 문제도 많이 나와요. 아니, 많이까지 아니고 종종 나와요. 그 바뀌기 전에 품사와 접사가 결합해서 혹은 합성어가 돼가지고 바뀐 품사 사이에 그 품사가 동일한지 다른지 뭐 이런 것들. 예를 들어서 사랑 명사였죠. 풋사랑 명사죠. 그래서 얘는 품사의 변화가 없다. 뭐 이런 겁니다. 아, 그런데 여기 밑에 먹이 봐봐. 먹다라는 어간이 어근으로 쓰인 거고 그 어근에 이라는 접사가 붙어서 먹다는 품사가 동사였는데 먹이는 품사가 뭐예요? 그렇지, 명사죠. 명사로 바뀐 거지요. 이런 거 이제 품사를 바꿔주는 접사라고 합니다. 아, 그것들 품사도 문제 종종 나오는데 얘는 기본으로 품사만 파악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품사 분류하는 거 앞에서 연습 충실히 해놓으면은 얘는 특별히 새로운 내용은 아닙니다. 자, 아무튼 온 김에 먹이 갑시다. 먹이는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여기 어간인 어근이 붙고 거기에다가 이라는 명사 파생 접미사가 붙었지요. 그래서 접미 파생. 자, 다시 올라가서 첫사랑 봅시다. 나눠져, 안 나눠져? 그렇지, 나눠져요. 이렇게요. 자, 그럼 얘는 접사일까 어근일까? 자, 여러분들 이 풋이 접사였지요. 그러니까 첫도 비슷하게 생겼어. 그러니까 이놈 접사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아닙니다. 이 첫은 관형사예요. 첫 첫 뭐지? 첫 월급, 첫 시험 이렇게 뒤에 오는 단어를 처음이라는 의미를 갖고 꾸며주는 관형사지요. 자, 근데 그 첫이랑 사랑이 원래 각각의 단어로 띄어서 쓰였었는데 얘가 겁나 많이 붙어있다 보면 한 개의 단어가 돼요. 그래서 이게 단어 사전에 하나의 단어로서 등재되면은 걔는 그때부터 합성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는 합성어. 자, 합성어 중에서도요. 첫은 품사가 관형사, 사랑은 명사, 관형사가 명사 꾸며주는 거 자연스러워, 부자연스러워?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죠. 그래서 얘는 통사적 합성어. 자, 구경꾼 나눠지지요. 여기서 아, 개졸리네. 아, 그래도 이거 좀 절반만 하다가 나중에 이어서 할까? 이어들을 사람 알아서 이어들을 테니까. 커피 한 잔 먹어야 되나? 자, 일단 구경꾼 봅시다. 구경 뭐예요? 그렇지, 어근이지요. 꾼 뭐예요? 그렇지, 접사지요. 어근에 접사 뒤에 붙었어요. 이렇게 접미 파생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울 내기 여기서 끊기지요. 서울하고 내기에서요. 그래서 어근 서울 내기 접사 마찬가지로 접미 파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헛웃음. 아까 풋사랑이나 첫사랑이나 비슷한 구성이지요. 근데 첫사랑 쪽일까 풋사랑 쪽일까? 그렇지. 얘는 헛이라는 단어는 하나의 관형사로 사용되지 않고 항상 뒤에 뭔가 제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얘는 접사. 독립해서 쓰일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웃음은 명사죠. 혼자 잘 쓰이죠. 그래서 어근. 혼자서 잘 쓰이는 놈, 어근. 입니다. 의미를 갖고 있는 놈. 자, 근데 여러분, 웃음은 이게 또 나눠지지요. 그래서 웃하고 음으로 다시 나눠져요. 자, 그래서 웃다의 어간이 어근으로 쓰인 거죠. 그 뒤에 파생, 명사 파생 접미사 음이 붙은 거지요. 명사 파생 접미사가 먹이 할 때 이, 그 다음에 죽기 살기로 할 때 기, 그 다음에 헛웃음 할 때 음 같은 놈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웃하고 음이 결합했어. 이거는 파생이지요. 파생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파생 후 아니지. 또 파생을 한 겁니다. 접미 파생 후 접두 파생을 한 거죠. 자, 이렇게 두 번 겹쳐가지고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여러분, 이게 요즘 몇 년 안 나왔는데 이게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결합 순서. 웃하고 음이 먼저 결합을 하고 헛이 그 뒤에 결합을 하지요. 이걸 파악할 때에는 이것끼리 결합한 단어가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따지면 돼요. 웃음이란 단어는 있지요. 근데 헛웃이란 단어는 없지요. 헛웃다, 헛웃고, 헛웃으니 다 없지요. 자, 그래서 웃음이 먼저 결합하고 거기에 헛이 붙는 게 맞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순서들도 종종 물어보는 일들이 있다. 자, 그 다음에 늙은 이 이렇게 나눠지죠. 늙은 이로요. 자, 그래서 늙은은 형용사 어간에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붙은 거고 거기에 사람을 나타내는 이라는 의존명사가 붙은 겁니다. 그 이는 잘생겼어 라든지 일이랑은 달라요. 사람을 나타내는 의존명사예요. 얘. 그 이, 저 이를, 어머니 이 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쓰는 놈인데. 자, 그래서 얘는 이제 명사, 그 다음에 늙은 동사, 형용사. 자, 형용사, 어간. 자, 요렇게 용언 어간이랑 명사가 결합하는데 중간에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들어갔어. 자연스러워, 부자연스러워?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래서 얘는 통사적 합성어. 자, 그 다음에 밀어내다. 뭐랑 뭐가 결합했어요? 그렇지. 밀다랑 내다가 결합했지요. 자, 그리고 용언 어간과 용언 어간이 결합하면서 중간에 뭐가 들어있어? 그렇지. 어가 들어있지요. 어가 바로 연결어미지요. 그래서 얘도 통사, 비통사, 통사적 합성어. 자, 그 다음에 여닫다. 자, 이거 어미 빼고 어간만 생각하라 그랬지요. 자, 여닫에 다가 결합하는 거는 이건 단어 형성이랑 상관이 없어요. 활용인 거고. 자, 여닫만 생각하면 된대. 뭐랑 뭐가 합쳐졌어? 그렇지. 열이랑 닷이 합쳐졌지요. 열다, 닫다, 둘 다 동사 어간, 동사 어간입니다. 동사 어간이 결합했는데 중간에 뭐가 있어, 없어? 없지요. 밀어내다의 어처럼 연결형 어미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어간과 어간이 직접 결합을 해버렸죠. 얘는 통사, 비통사. 비통사인 겁니다. 자, 그래서 비통사적 합성어 되겠습니다. 열닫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음운 변동이 추가로 일어나기도 했는데, 그렇지. 리을 탈락이 일어났지요. 열다에 닫다가 결합하는데 리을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아, 그래서 앞에서 음운 변동 봤던 리을 탈락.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미다지문부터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어서 봐야 될 사람들은 알아서 이어서 잘 보세요. 오늘 여기까지 수고!